농사 짓는데도 농자금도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니까.
아, 그렇지. 다 농자재값이지. 아이고, 참외도 이제 끝물 다 됐다, 이거.
이거는 지금 따는 거는 이제 다.
에. 아이고. 살만한 게 없다. 어이구, 예. 오늘 장날 사람 많이 나왔다. 아이고, 한번 둘러보고 간다.
응.
아이고, 아이고. 아, 일단 마늘도 많이 나오고. 아이고, 애소리 오래간만에 들어보네. 몇 년 만이고. 하나님은 꽃을 피우니. 아, 일로 가볼까. 감자 사러 나왔지만은 감자를 못 사겠네. 에. 일로 한번 가볼까. 요, 요. 주식 좀 하다가 심심해갖고 배도 고프고, 예, 놀러 나왔습니다. 근데 오구는 별로 조용하노? 다같이 돌자 시장 한 바퀴. 요구르트도 같이 돌자 시장 한 바퀴. 뭐지?
라리라리라리라리. 햇감자 10,000원, 햇감자 5,000원, 해당파 2,000원. 아, 아이고, 아이고, 모르겠다. 지금 가자. 배부르니까 뭐 사고 싶은 생각도 없다. 핵감자. 아, 이거 뭐가 시커먼 거 어디가? 어디, 어. 깍깍깍. 집으로 가자, 집으로 가자.